변호사님, 군형사 전문 변호사님이시잖아요.
네.
군형사 전문 변호사로 사건을 맡으면서 제일 많이 만나는 사례 중 하나가 추행이라고 들었는데 일반 형사랑은 다르게 다뤄지나요?
많이 다르죠. 왜냐면은 군의 특성 때문이기도 한데, 민간인 같은 경우에는 추행이 문제가 됐다라고 한다면은 뭐 벌금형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군형법상의 군인강제추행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벌금형이 없습니다. 엄청난 차이거든요, 그게. 군형법상에서 만약 군인강제추행이 문제가 됐다라고 하신다면은 어떻게든 초기 단계에서 사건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셔야 돼요. 군형법상의 군인강제추행 같은 경우에는 군인 신분이라고 하더라도 일단 외부기관에서 민간경찰에서 조사를 받고 민간 법원에서 심판을 받거든요. 예전에 그런 좀 많은 일들이 있어서 군 내부에서는 이제 안 된다라고 해서 다 외부로 빠졌어요, 민간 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처벌 수위도 너무 높다. 그리고 뭐 집행유예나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군인 신분 자체에 너무나 큰 문제가 생긴다. 선고유예가 나오더라도 대응을 함에 있어서는 극과 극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변호사님, 그러면 정확하게 어떻게 처벌받게 되나요?
네. 군인에 대해서, 그러니까 군인, 뭐 군무원 이런 사람들 다 있겠죠. 군인에 대해서 폭행이나 협박으로 인해서 추행을 했다. 여기 지금 폭행이나 협박이 들어서 되게 강제성이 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실무상으로는 폭행 협박은 거의 요즘에는 제외되는 분위기예요. 그냥 의사에 반해서 만졌다, 터치했다 이러면은 폭행 협박 그냥 인정이 된다라고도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폭행 협박으로 인해서 추행을 하면은 무려 법정형이 1년 이상의 징역형입니다. 다른 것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몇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얼마 이하의 벌금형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군형법상에는 1년 이상의 징역이니까 1년 이상 30년 이하까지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차이가 얼마나 크냐는 거죠. 군형법, 특히나 군인 강제 추행에 걸렸다라고 하면은 단순히 아 이거 잘 마무리하면 되지가 아니고 내 직 그리고 나의 신체에 대한 구금까지도 고민을 해야 되는 죄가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변호사님, 그럼 피해자가 이건 추행이다 하고 신고를 할 수 있는 기준이 있나요?
기본적으로는 우리는 뭐 성적 수치심이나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하겠죠. 피해자가 느끼는 성적 수치심이 있을 거예요. 누군가가 내 몸을 터치를 했다, 기분이 나쁘다로 보통은 표현을 하겠죠. 아, 나 너무 수치스럽다 라고 한다면 기본적인 신고 내용은 완성이 되는 거예요. 물론 똑같은 부위를 누군가를 만져도 어떤 사람은 뭐 그럴 수 있지라고 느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거 너무 심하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추행이 되냐 안 되냐 그런 것들은 단순히 피해자만의 개인 생각만으로 판단되지는 않습니다. 피해자가 무조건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라고 하더라도 강제추행이 무조건 된다 이것보다는 당시 상황이나 터치된 뭐 정도라든지 부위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따져서 객관적인 일반인이라면 어느 정도의 감정을 느낄까, 중간지대에 있는 평균인의 기준으로 봤을 때 아, 거기 누군가가 만지고 터치를 하게 되면은 수치심을 느낄 수 있지 라고 판단을 해야 최종적으로 강제추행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변호사님, 그럼 정확한 예시를 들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요즘 사건들을 보면은 보통은 이게 피해자가 여군 분들이잖아요. 여군 같은 경우에는 어깨 이런데 주물러 주는 것들 있죠. 힘들다고 마사지 해주는 것들. 그 다음에 또 허벅지도 있어요. 허벅지. 좀 더 심하자면은 진짜 엉덩이나 이런데 막 찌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피디님이 생각을 해도 되게 수치심을 느낄 수 있는 부위잖아. 그죠? 그런 경우에는 부위로서는 거기 터치를 했다면 일단은 추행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요즘엔 남군 사이에도 좀 많이 발생을 해요. 같이 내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취침을 요즘엔 그래도 침대가 따로 있는데 같이 침대에 이렇게 놀면서 뭔가 터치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요즘에는 운동 많이 하잖아요. 상체를 벗고 있거나 이런 것들을 했을 때 꼬집는 행동 같은 경우도 남군 사이 군인강제추행으로 좀 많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장교나 부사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밖에서 좀 친하게 지내는 경우들이 있다가 술을 같이 먹고 같은 숙소에 들어와서 있다가 껴안거나 뭐 어디를 또 터치를 하거나 그런 경우들도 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 경우들이 다 대표적인 강제추행의 예시가 될 수 있겠죠.
변호사님, 손목 잡는 것도 포함인가요?
손목! 피디님 어떠신 것 같아요? 손목을 누군가가 잡았다.
저는 기분 나빠합니다.
기분 나쁜데 그 사전 정황이 좀 있다면 막무가내로 딱 잡은 게 아니고 서로 다툼이 있으니까 피디님 아 얘기하기 싫어요 떠나는데 상대방이 아 그래도 하면서 잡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거는 수치심일까 단순히 기분 나쁜 걸까? 그게 수치심까지 느끼는 걸까요?
저는
기분이 나쁜 거잖아요. 왜 내 몸에 건드리지? 이 정도지 이게 성적 수치심까지는 아닐 수 있잖아요. 특히나 이런 손목 부위 때문에 문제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과정을 좀 봅니다. 평소 관계도 좀 보고요. 평소 피디님이랑 좀 친하게 지내던 사람이었어. 그러다가 이제 뭐 말로 언쟁이 좀 있다가 얘기 좀 하자고 잡은 경우, 그런 경우랑 전혀 일면식도 없어. 그런 사람이 얘기 좀 하자고 잡은 경우 다를 수밖에 없겠죠. 앞선 경우는 뭐 이해할 부분이 그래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평소 관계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평소 관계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손목을 잡을 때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어떤 이유가 있어서 얘기 좀 하자고 해가지고 그걸 위해서 잡은 경우가 있고, 그냥 슥 와서 잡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 평소 관계가 있더라도 후자 쪽은 당연히 기분 나쁠 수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평소 관계나 왜 잡았는지, 내가 이거를 성적 만족을 위해서 잡은 건지 아니면 대화나 뭐 다른 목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잡았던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사건마다 판단을 달리 될 수 있는 게 이 대표적인 게 손목입니다.
군대에서 상급자의 지시를 거부하기 어렵잖아요.
네, 상명하복이니까.
그래서 상관이 추행을 하면 더 처벌이 무거워진다는데 맞나요?
추행을 하급자가 하는 경우가 있을까요? 하급자가 상급자를 <laughs> 추행하는 경우는 거의 없겠죠. 대부분이 상급자가 하급자에게 추행을 하는데 당연히 이거는 처벌 수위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군 기강을 무너뜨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법원 양형 기준을 보면은 아까 군인 강제추행 1년 이상이라고 했잖아요. 기본적으로는 법정형과 실제 내리는 선고형 차이의 차이가 있는데 대법원에서는 기준을 이렇게 둡니다. 기본 사항에 있어서는 10월에서 2년 6개월 정도로 이렇게 하자. 그런데 사건에 있어서 가중요소가 있다라면은 2년에서 4년까지로 늘리자. 가중요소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상관의 지위를 이용한 경우가 있어요. 왜 상관이니까 내가 대응을 못 하잖아요. 그 지위를 이용해서 만약 추행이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은 양형 기준이 훨씬 높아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최종적으로는 처벌 수위도 훨씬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군형사 사건 중에 강제추행과 관련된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렸어요. 요즘에 여군도 많이 늘다 보니까 기존 분들과 이제 여군분들 사이에 트러블도 좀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고, 거기에서 많은 고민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적어도 오늘 영상 정도를 보셨다면 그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 같은 것들에 대해서 대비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많이 보시고 숙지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군형사와 관련된 내용들을 좀 많이 올려드릴 거예요. 상관 모욕이나 이런 대표적인 사례들도 있는 만큼 앞으로 올려드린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원우 변호사였습니다.